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심판은 참되고 의롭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계시록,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나는 또 성전에서 큰 음성이 울려오는 것을 들었는데 그 음성이 일곱 천사들에게 이르기를 가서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재판을 땅에 쏟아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째 천사가 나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으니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에게 아주 나쁜 종기가 생겼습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으니 바닷물이 죽은 사람의 피처럼 되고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이 죽었습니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샘물에 쏟으니 물이 피가 되었습니다. 내가 들으니 물을 주관하는 천사가 말하기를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던 거룩하신 주님, 이렇게 심판하셨으니 주님은 의로우십니다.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들은 성도들과 예언자들의 피를 흘리게 하였으므로 주님께서 그들에게 피를 주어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되어야 마땅합니다 하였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에서 그렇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습니다 하는 소리가 울려 나왔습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마다 해에다 쏟았습니다. 해는 불로 사람을 태우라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몹시 뜨거운 열에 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재앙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였고 회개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짐승의 나라가 어두워지고 사람들은 괴로움을 못 이겨서 자기들의 혀를 깨물었습니다. 그들은 아픔과 부스러움 때문에 하늘의 하나님을 모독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행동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이제 드디어 마지막 그 재앙, 일곱 대접 재앙이 이제 시작이죠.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땅에 쏟아라 라고 지시하셨어요. 그러자 첫째 천사가 이제 대접을 땅에 쏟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나쁜 종기가 생겼는데요. 어떤 사람들에게만 생기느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에게 생겼어요. 이렇게 제한적으로 종기가 생겼다는 것은 어, 모세가 열 가지 재앙을 이제 할 때 여섯 번째 재앙 그 종기도 그때 생겼죠. 그때 그 종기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기지 않고 어, 이집트 사람들에게만 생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나쁜 종기가 첫 번째 심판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죠. 거기만 생겼다. 둘째 천사가 바다에 쏟으니까 바닷물이 죽은 사람의 피처럼 됐다. 바다에 있는 모든 생물이 죽었다. 그러면요, 그러면 더 이상 바다는 바다로서의 그 효용성이 하나도 없어지는 거죠. 오히려 어, 그 악취가 엄청난 악취로 말미암아서 어, 바다에 배들이 항해할 수가 없어요. 그럼 모든 무역이 끊기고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고 하게 되면 결국은 산업이 중단되는, 인류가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재앙은요, 대접을 강과 샘물에 쏟아서, 쏟아서 물이 피가 되었다. 그러면 생수가 없어지는 거죠. 물을 마실 수가 없죠. 하루라도 사람이 물을 마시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고통은 엄청난 것이고 결국은 이제 궁극적으로는 많은 사람이 죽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물이 피가 되게 하는 재판, 심판을 했더니 물을 주관하는 천사가 하나님께 이렇게 심판하셨으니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럼 왜 그러면 이렇게 심판하신 주님이 의로우신 것인가? 이 이유가 뭐냐면 그들은, 이 그들이라고 하는 악한 자들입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우상 숭, 우상 절하는 사람들. 성도들과 예언자들의 피를 흘리게 하였으므로 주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신 것, 피를 주어 마시게 하셔서 그들은 그렇게 되어야 마땅합니다 라고 이제 천사가 말하니까 이번에는요, 제단에서 그렇습니다. 제단에서, 이것은, 어, 제단에서는 바로 예언자, 죽은 예언자, 순교자들이 지금 그렇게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이거든요. 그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렇습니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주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습니다 하는 소리가 울려 나왔어요. 그들은 하나님 왜 빨리 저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지 않으십니까? 라고 했던 그런 이제 앞에서 그렇게 했었죠. 그러니까 이제는 심판하시니까 심판 잘하십니다. 그렇게 지금 이제 호응을 하는 거죠. 넷째 천사는 해에다가 쏟았습니다. 대접을. 그랬더니 해는 불로 사람을 태우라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몹시 뜨거운 열에 탔습니다. 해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에게 필요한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셨는데 오히려 거꾸로 이제 사람이 어때요? 불에 타 죽습니다. 그리고 지옥에 그 고통을 미리 맛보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그들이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이 재앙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였고 회개하지도 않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도 않았어요. 참 이렇게 완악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이제 심판하신 것입니다. 다섯째 재앙은 대접을 이번엔 짐승의 왕좌에 쏟아요. 그 짐승의 왕좌라는 게 짐승 사단의 그, 어, 쫄개죠. 그렇죠? 그 왕좌라는 것은 짐승의 그 사단, 사단의 어떤 왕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심이죠. 짐승 나라의 중심이죠. 거기다가 이제 대접을 쏟으니까 짐승의 나라가 어두워집니다. 어두움의 재앙이에요. 열 번 그 재앙 중에서 출애굽하기 직전에 아홉 번째가 어두워짐, 어둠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첫 번째부터 지금 쭉 이어지는 그 재앙의 심도가 점점점 깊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인류가. 그래서 이제 사람이 자기 괴로움에 못 이겨서 자기 혀를 깨물 정도로. 그런데 그들은 아픔과 부스럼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해요. 그리고 자기 행동을 회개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심판을 왜 그럼 빨리 그 악한 자를 심판하십니까? 기다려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회개하기를 계속해서 촉구하시지만 결국은 이렇게 재앙을 이런 재앙을 당한다, 당하더라도 회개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통해서 말씀 주시는 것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하셨고요. 무엇이든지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불의는 결코 영원할 수가 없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며 부러워하지도 억울해하지도 말고 심판이 더딘 것처럼 보일지라도 어, 결국은 하나님은 그들의 죄가 찰 때까지 기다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믿으며 어, 억울해하지도 말고 또 어, 부러워하지도 않는, 오늘도 그런 악한 자들의 득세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아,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라고 어, 생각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